이성을 숭배하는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고 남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죠. 그 마음을 느끼면 어때요? 남자를 엄청 사랑하는 나.
그 마음도 느꼈지만 아빠를 계속 떠올리게 돼요. 음, 아빠.
아빠를 사랑하는 나. 그 마음을 느끼면 어때요? 두려워요.
네.
버림받을까 봐. 그치?
네.
응. 아빠에게 사랑받고 싶은 나를
아빠에게 사랑받고 싶은 나를 너무 아파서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아파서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여자라고 아빠한테 사랑받지 못할 거라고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여자라고 아빠에게 사랑받지 못할 거라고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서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서 벌벌 떠는
벌벌 떠는 사랑받고 싶은 내 여자 마음을
사랑받고 싶은 내 여자 마음을
두렵다고 버리며 절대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
두렵다고 버리며 절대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
이 마음을 인정하지 않아
이 마음을 인정하지 않아
아빠한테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아빠에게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남자에게 여자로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남자에게 여자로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평생을 이성에게 사랑받고 싶었는데 그 마음이 두렵다고 버려서 사랑 한번 못 받고 아프게 살았습니다.
평생을 이성에게 사랑받고 싶었는데 그 마음이 두렵다고 버려서 사랑 한번 못 받고 아프게 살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사랑받고 싶었던, 예쁘게 살고 싶었던 내 여자의 마음을 두렵다고 수치스럽다고 버려서 내 여자의 인생을 아프게 한 것을 참회합니다.
사랑받고 싶었던, 예쁘게 살고 싶었던 내 여자의 마음을 두렵다고 수치스럽다고 버려서 내 여자의 인생을 아프게 한 것을 참회합니다.
남자에게, 이성에게 사랑받고 싶은
남자에게, 이성에게 사랑받고 싶은 내 여자가,
내 여자가, 사랑스러운 여자가 바로 납니다.
사랑스러운 여자가 바로 납니다.
두려워도 수치스러워도 기꺼이 인정하겠습니다.
두려워도 수치스러워도 기꺼이 인정하겠습니다.
아빠에게, 남자에게 사랑받고 싶은 내 여자를 인정하겠습니다.
아빠에게, 남자에게 사랑받고 싶은 내 여자를 인정하겠습니다.
남자에게, 아빠에게 사랑받고 싶은 여자가 바로 납니다.
남자에게, 아빠에게 사랑받고 싶은 여자가 바로 납니다.
아빠를 한없이 사랑하는 여자가 바로 납니다.
아빠를 한없이 사랑하는 여자가 바로 납니다.
자, 이렇게 인정하고 보니까 어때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쁘죠? 네. 이 눈동자가 확 튀어나오려고 그래. 살아있어요. 아까는 이렇게 선명하지 않았지?
네.
근데 이게 확 튀어나오고 너무 아름답죠? 괜찮아, 아가. 인정해, 인정하면 너 남자한테 사랑받을 수 있단다. 네가 얼마나 이쁜 여잔데 이렇게 얘기해 주잖아. <laughs> 어, 눈이 아주 밝아졌어요. 사랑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자, 그림도 울어요.